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TV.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4월에 벌써 1년이 됐네요.
네. 작년이요? 응.
변호사 된 법 영상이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많이 아쉬웠어요.
네. 기억나요. AS 영상이.
AX 영상으로 한번.
아하, 무상 AS 갈게요.
예. 지난 영상에서는 뭐랄까 좀 약간 너무 겉핥기였다. 너무 피상적으로 얘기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로스쿨 합격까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합격까지. 아.
그럼 내가 중학생이다. 뭐 우영우 이런 거 같아. 내가 한번 변호사 되고 싶다. 법정 드라마 내가 검사 되고 싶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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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생각. 아, 되게 좋은 꿈이에요. 그럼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뭐 법학에 관련된 서적을 한번 읽어볼까? 아니면 민법, 헌법 한번 읽어볼까? 흥미가 정말 내가 이쪽 흥미가 있는 거 아니라면 그런 짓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도움이 안 되나요?
그닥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 시간에 수능 기출문제 한번 더 풀어보고 학교 공부에 매진해야 됩니다.
아, 학교 공부에 충실해라.
일단은 변호사 되려면 좋은 대학에 가야 한다.
좋은 대학에 가야 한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그 하나만 한 얘기 같아서 좀 죄송합니다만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또 그렇게 가면은 좀 편해지니까.
예. 명문대를 가야 한다.
네, 명문대를 가야 된다.
<laughs> 근데 내가 대학에 들어왔어.
네.
좋았어. 대학에 이제 나 이제 대학생.
들어왔어. 합격했어.
자, 그럼 이제 내가 로스쿨 준비하고 싶다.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것은 내가 다니는 대학에 로스쿨이 있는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또 없으면 곤란한 거잖아요?
왜 곤란한지 아까 질문을 하셨잖아요.
네.
로스쿨이 설치되지 않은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로스쿨 가는 게 진짜 어려워요.
네.
일단 25개 대학에는 로스쿨 있잖아요.
네.
보통 자교 쿼터라고 해가지고 자교 출신을 일정 비율 이상 뽑을 수 있어요.
아, 정해져 있구나.
그래서 내 연세대 출신에서 뽑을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한 30, 40% 포션이 있어요.
네. 그쵸, 있겠죠?
나머지는 타교를 뽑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 타교가 근데 어느 출신들이냐? 다 명문대 출신들이에요. 그러니까 로스쿨이 설치되지 않은 학교 출신이 로스쿨 가는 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네.
이거 불가능하진 않아요.
그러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
그래서 내가 만일 군대를 갔다 왔고 이제 갑자기 이제 검사가 되고 싶어.
네. 아, 갑자기?
검사가 되고 로스쿨 가야 되잖아요, 무조건.
응.
근데 내가 다니는 대학에는 로스쿨이 없어.
로스쿨이 없어?
그러면은 정말 냉정하게 정말 그 꿈을 정말 이루고 싶다면 수능을 다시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네. 아, 다시 아예 처음부터 리셋하는 게 날 정도로.
리셋해서 그 정도 각오를 하셔야 돼요.
<gasps>
그 결정을 빨리 내리시는 게 좋아요.
그쵸. 괜히 또 허송세월 보내는 것보다는.
허송세월하지 말고. 왜냐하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로스쿨 신입생의 80%는 23세, 28세 갓 대학을 졸업한 학생들이에요.
아, 애기, 애기. <laughs>
다음은 로스쿨 입시에서는 학교 성적 정말 중요합니다. 로스쿨 학생.
근데 이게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학교 공부가 제일 중요했듯이 대학교 성적이 중요한 거잖아요, 또.
스펙 쌓는 어학연수 가지마 가지마 학교 성적, 학교 성적.
<laughs> 안 가도 돼요?
아까 어학연수 학교 성적.
아, 무조건 학점을 챙겨야 된다.
학점이 최종 학점이 정말 중요해요. 제가 재학 시절에 후배들 통계를 본 적이 있어요.
아, 그 최종 학점 통계요?
이제 합격자들 통계를 본 적이 있어요. 진심으로 깜짝 놀랐어요. 바로 한 기수 밑에였는데 학점이 너무 높은 거야.
네. 평균이 어느 정도였길래 그렇게 높아요?
보통 3.9예요. 4.3 만점에.
아, 그러면 거의
4.0을 넘는 사람도 꽤 있었고, 그러니까 내가 최상위권 스카이 로스쿨 가고 싶다?
독하다. 아,
나 지금 과에서 탑을 해야 되는 거야.
탑을 해야 되네.
과 탑을 해야 돼요.
최소 A0까지.
그리고 이제 대학교 졸업한 이후에요.
네. 네.
대학교 졸업한 이후에 내가 변호사 꿈이 생겼을 수도 있고, 원래 꿈이 있었는데 대학교 어떤 사정 때문에 대학교 기간 졸업하기 전에 준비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쵸, 맞아. 음, 그쵸.
그러면은 내 학점을 지금 와서 바꿀 수가 없잖아요. 바꿀 수 있는 길은 수능을 다시 보는 것밖에 없죠.
근데 그것도 안 되지.
안 되잖아요.
그쵸. 말이 그걸
내가 대학원에 간다고 하더라도 학부 성적을 봐요.
다른 방법이 없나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딱히 드릴 말씀이 없고, 일단 리트 시험을 보신 다음에 리트 시험을 보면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범위가 대충 정해지거든요.
네.
그것보다 이제 하향 지원을 하셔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리트 시험 얘기예요.
네.
이 리트 시험은 과목이 언어이해, 추리논증, 논술 이렇게 세 과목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논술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음, 음.
논술을 아예 전형 요소로 안 보는 학교도 있고 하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점수는 뭐 수능도 표준 점수 있고 원점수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다 다르잖아요.
리트도 표준 점수 합산으로 하는데, 이 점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범위를 보통 결정을 해요.
음. 그럼 이거 중요하네, 그러면?
엄청나게 중요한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 리트 성적은 내 노력으로 올릴 수 있는 그 시험이 아니에요.
네. 음.
지식이나 뭐 이런 걸 평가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아, 뭐 달달달달 외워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내가 리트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법학 적성 시험이니까 법학 공부를 열심히 해볼까?
네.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보통은,
그걸 묻지 않아요.
그럼 뭘 물어요?
먼저 언어 이해는 제한된 시간에 빠르게 읽고 정보를 추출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네.
수능 언어 영역이랑 또 성격이 좀 달라요.
아, 막 지문 이만한 거 막 몇 페이지씩 주고 그 안에서 이거- 아, 겹칠 수가 없어요.
이만 쫙 주고 몇 페이지 주고 여기서 파파파파 찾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날 다 처음 보는 지문들이야.
그러면 해마다?
겹칠 수가 없죠. 그날은 다 내가 처음 보는 지문에서 문제를 뽑아내야 돼요.
아, 진짜. 와.
그리고 추리논증은 어떤 문제는 퀴즈 같기도 하고, 어떤 문제는 자료 해석 막 표 이만큼 주고 경제 성장률은 얼만데 여기서 뭐 가장 높은 거 그 자료 해석하는 것도 있고,
네. 음, 기본적인 머리 좋은 친구들이 좀 유리하겠다.
그렇죠. 어떤 문제는 IQ 테스트 같아요. 그래서 이 리트 시험이 PSAT 공직 적성 시험, 의학 전문대학에서 MIT, 뭐 약학 전문대 DIT 이 시험들이 그래서 따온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리고 똑똑한 친구들을 뽑겠다는 시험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 리트 성적으로 내 갈 수 있는 로스쿨 범위가 정해진다는 게 좀 서글픈 일이긴 해요. 근데 뭐
아, 다 하향, 애초에 하향인데 거기서 하향 지원할 수가 없겠다. <laughs> 어, 너무 슬퍼. 아, 그럼 좀 가망이 있는 건 없나요?
왜 이렇게 슬프지?
좀 희망적인, 네.
가망이 있는 게 하나가 딱 있어요.
하나 딱, 뭐 있죠? 하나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영어 점수입니다. 영어 점수.
아, 뭐 토익, 토플 이런 거.
토익, 토플, 텝스.
아, 근데 그거는 좀 정답이 있잖아요.
그럼요.
음.
영어를 엄청나게 잘할 필요가 없어요.
음.
뭐 내가 명문대 가고 싶다고 해도 내가 영어 못해도 영어 점수 좋으면 얼마든지 로스쿨 갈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제가 로스쿨 들어갈 때는 제 목표는 950으로 잡았어요. 950이 왜 목표를 잡았냐면 제가 지망하고자 했던 연세대학교 로스쿨 당시 950점을 받으면 영어 그 배점에서는 만점을 줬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음. 아, 그럼 무조건 따놓고 가야죠.
따도 가요. 여기서 손실 보면 큰일 나요.
음. 그쵸, 그쵸.
다른 데서 손실을 볼 수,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그럼, 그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점수를 받는 데는 서울대 출신, 연대 출신, 고대 출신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그냥 열심히 하잖아요.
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웬만하면 다 이 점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수에서 손해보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음. 그치, 그치.
그래서 학점이나 리트 점수는 회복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영어는 절대 무조건 만점 받으세요.
음. 무조건 만점을 따야 된다.
여기서 손실 보시면 다른 데서 메울 수가 없습니다.
음. 그쵸, 맞아. 이거는 무조건 따고 가야지. 하겠다고 하면.
그리고 기타 스펙이에요.
기타 스펙이 뭐가 필요한 게 있을까요? 아까 뭐 자격증도 필요 없다 그러고 뭐.
아까 그 통계에서 23세에서 28세가 가장 많다 그랬잖아요.
네. 네.
만으로.
어리죠. 다 대학생 뭐 갓 졸업하고.
어리고, 그러니까 갓 졸업했거나 뭐 예를 들어 재수 삼수에서 졸업해도 그 나이가 될 거고, 취업을 했다고 해도 1, 2년 정도의 고작이 그걸 가장 높아요.
네. 네. 그쵸. 맞아. 뭐 인턴 정도. 뭐가 중요해.
여기서 중요한 스펙이라는 거는 의사면허, 약사면허, CPA, 그러니까 회계사, 변리사 이런 거예요.
네. 애초에, 아, 근데 너무 고학위자 느낌만 나가지고 너무 되게 싫다.
이런 게 의미 있는 스펙이에요. 왜 이 스펙들이 중요하냐면 로펌들이 좋아하는 스펙들이에요.
네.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쵸.
왜냐하면 로스쿨에서 중요한 스펙은 로펌이 중요한 스펙과 연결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배출, 아웃풋을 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로스쿨 입장에서도 우리 학생이 로펌에 잘 진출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게 또 이제 드러나는 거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어져야 되니까 그 학부생들 있잖아요.
똑같네. 음. 네.
로스쿨 선배들, 사실 지금 막 입학한 선배들도 중요하지만은 혹시 그 위에 지금 현직 변호사를 하는 분이 있으면은 그분들 조언을 듣는 것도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아, 그죠. 그게 제일 뭐.
그 회사에서 원하는 게 무엇이냐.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내가 국제 중재를 하고 싶다.
아, 네.
국제 중재 변호사가 되고 싶다.
음.
그러면은 모의 법 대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맞춰 나가는 거예요.
아, 거기에 맞춰서 스펙을.
그래서 내가 사실 내가 국제 중재 전문 변호사가 되고 싶어서 학부 때부터 그런 대학생들 모의 경연대회에 나가서 내가 수상도 했다.
아.
얼마나 좋아.
저희가 이제 또 후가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이거는 입학 전까지 <laughs> 시작하기도 전에 지금 너무 너무 준비해야 될 게 많은데, 아, 훌륭하신 분들이랑 촬영을 하고 있네요, 제가.
그렇죠. 지금 로스쿨 입학까지만 얘기한 거야. 지금 이제 시작도 안 했어. 시작도 안 했어. 네. 뭘 준비해야 되느냐. 앞으로 많이 남았어요.
새삼 느낍니다.
네, 너무 사람을 띄엄띄엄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꾸 그렇게 보는 게 있는데 사실 저 공부 많이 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또 2편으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
감사합니다.